타이밍이 왔는데 도로로 왔어요.
광동 프릭스와 리브 샌드박스가 펼치는 결승 진출전 이제 밴 픽을 만나볼 순서입니다.
병마용이요.
에헤이, 병마용 픽이다.
나이스.
저희 광고 픽하겠습니다.
근데 뭐 골랐어요?
상대 광고.
여기서 좋아? 아, 너무 좋아.
구밀이요.
어우, 브라질.
오.
나이스.
나이스.
내 뭐야? <laughs> 뭐 했어 너? 잤어?
병마, 광고, 마이애미, 사빙공,
익스트림.
어, 익스트림, 상하이, 브라질.
<laughs> 병마, 광고.
그동안 픽을 많이 가져갔었던 유령의 계곡이나 광뽀용 이런 거를 먼저 꺼내들고
저 우리 픽 유령 갑니다. 저희 유령의 계곡 하겠습니다.
뭐 계곡 픽하겠지. 뽀용을 밴하진 않을 것 같아. 채굴장 할 것 같아.
저희 뽀용 밴하겠습니다.
야, 뽀용으로 했어? 채굴장이 괜찮다고? 근데 얘 얘 왜 느낌이 런나 갈 것 같냐 왜?
저희 런던 픽하겠습니다.
어, 런나 픽했어.
쟤네가 런나 했어요?
어, 그러면
저희 픽이에요?
보동.
뭐 버섯밖에 없어.
예.
버섯 간다?
예.
네, 가시죠.
하프랑 팩토리 남았거든? 팩, 팩토리 갈 것 같아. 왠지 그래. 팩토리 간다?
나 고대 첨지할 것 같은데, 쟤네.
팩토리?
하프했네.
왜 고민을 해?
그래. 지름길 순위 타고 쓰려고.
전부 다 순위 맵이다. 순위로 해야 돼. 무조건.
광동 프릭스는 그 위기의 순간에 슈퍼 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뒤집어낸 게 이번 시즌만 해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나 사 등 잡았어, 동빈아.
아, 죽였어.
나 이제 내가 막을게. 둘이 가. 한 막아놨어. 뒤에 꼬인다 얘 나. 막아놨어.
나 따라가서 째빨가 봐볼게.
아, 나 일단 달릴게 그냥.
아, 그냥 계속 달려.
이 등만 봐줘요.
어, 하나 채워줘.
얘 가요.
딜 안 차.
어쩔 수 없다 이거.
어, 잠깐 봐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얘 테러 갈 거야 아마.
테러 거리 안 돼. 앞에 차 팠다 이병 살짝. 잡아볼게.
아, 제낄 수 있을라나? 그냥 밀어줄게 한번.
오케이, 나이스.
형 뒷작업이다.
나이스.
나 멀어요?
칠, 팔도 시켜볼게. 원초만 깨봐.
뒤 한번 뚫렸다.
이동 해봐.
끝까지 해봐.
자.
나이스.
병수는 뒤로 치자. 형 아직 뒤에 안 빨려.
오케이.
나는 형 계속 빨려.
아,
자, 이제 끝까지 해봐.
당연히 나 최대한. 나 뒤에 볼게. 뚫렸다.
월드와 성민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광동 프릭스.
가자.
나이스.
가자.
빠르고 기로.
야, 진짜 막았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마, 말리, 아, 말리진 않았는데 그냥.
괜찮아.
너 아쉬워?
아, 아쉬운 건 당연하지. 근데 뭐 좀 허무하네 뭔가.
괜찮아. 이제 새로 시작하면 돼. 시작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런 난이도 있는 트랙을 선택한다. 이건 광동 입장에서 꽤 리스크 있는 픽이긴 합니다.
일 번 잡았어.
안 보여. 이 등 안 보여.
얘들아 뒤에 불러.
이 등 아프대.
어.
일 파 줬어.
승민랑 사이드 한 번만.
어.
물칠게.
어.
나이스.
불러 뒤에.
가봐. 나 실드 있어.
어. 미들이 맞아. 내가 몸빵 해줄게.
쓴다.
어, 나이스. 나도 안 맞다. 앞에 물 한 번.
어.
칠게. 나도 했었어. 너 쳤어. 사이드 할게 나도.
잡았어. 아, 파리. 파리 미사일. 파리 미사일.
일미 하나만 줄게.
한번 때려 써봐.
이등 아프다. 번개 해볼래? 잠깐만. 번개 해줘.
번개했어. 안 맞아 일 등은.
어. 나 미사일 와.
오케이. 사이렌 조심. 사이드 좀 미들. 파 있어 현정.
내가 얘네 물 잡을게.
어, 안 쏠게. 병수가 물친대.
응. 하나 더. 나이스. 병수야 물 버렸어. 소리. 나도 버렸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내가 쏠게, 내가 쏠게.
어.
내가 쐈어, 삼 대.
얘들아 쉴드 없어.
돌릴게.
미사일.
돌렸어. 일 파 줄게, 일 파 줄게. 피할게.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오빠 가줘.
하나 막았어, 몸으로. 먼저 알겠어.
우주 쏠게.
우주 쏘고.
우주. 쌍우주. 쌍우주.
쌍우주래.
일 등 쏴줘야 돼.
나 왼둘.
번개 있어, 번개 했어.
해줘, 해줘, 해줘.
다 맞아, 다 맞아.
알았어.
나 올라갈게.
일 등 쏴줘, 얘들아.
나 올라갈게.
얘들아 일 등 쏴줘. 얘들아 일 등 쏴줘야 돼.
끝까지 해봐.
일 등 쏴달래, 일 등.
질러봐, 질러봐.
샷, 샷.
나이스.
아, 나 잡힌 나서 깜짝 놀랐다.
나이스.
템박스를 많이 확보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자, 일 등 칠게. 어, 쳐, 쳐, 쳐. 지금.
삼 파 줬어, 난.
미사일까지.
아, 그냥 쓸게 그냥.
상천.
순위 탈락한다. 얘네 천사 하나 버렸다 얘네.
이파 깔게.
깔아, 깔아, 깔아.
이파 있어, 조심.
나이스.
아, 먹었다.
들었어, 하나.
다리 깔게. 깔아봐. 맞겠다. 다리 맞았어.
파리미사일 왔다, 파리미사일.
삼 등 수상하대. 오케이, 오케이.
아, 죽었다.
나 거리 뗐어, 뗐어.
거리만 떼봐. 일 파 주고 바로. 나 이미 줬어.
걸렸다.
거리 안 돼?
나 물 들고 있을게 이거.
어. 나 쉴드 하나밖에 없다.
나 물 잴게, 물 잴게. 가연 가봐.
쳐, 쳐.
잡았어. 하나 더.
빨렸어 상대.
잡았어.
잡았어 다.
어.
아, 쟤네 물이, 물이 있었네.
아, 미사일.
아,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손이 못 탔다. 이거.
까비, 까비.
아, 터졌다 이거.
까비, 까비.
아,
나이스 준현이.
나이스.
물 잘 찼다.
물샷.
우주선! 자, 일 번으로 달리는 성빈은 무섭습니다.
됐어 한번. 유천, 유천 빨.
가봐.
있어. 선배 불러. 형 물 칠게.
샷!
이러면 잘 때려줬어요. 들어옵니다. 광동 그대로 경기 끝.
물 잡았어 일단 형 가봐.
형 가.
결승! 나이스!
성빈이 일 번으로 달리고 있으면요, 무조건 피니시 끊어내면서 승리를 선물해 줍니다.
성민아 배 아파.
그래서 싹 바지 내리고.
나란히 손잡고 가자.
그거 부스톡 나오면 큰일 난다 얘들아.
이런 건 안 넣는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면 어떡해.
자막에 그, 그래서 넣어드렸어요 이러면서. <laughs>
이거 넣어주세요 이러면 되나? 그치? 이거 넣어주세요.
근데 용준아.
예?
근데 왜 궁금한 거 있는데 너 어느 생각부터 게임할 때 형한테 호준이라고 하더라?
네, 제가요?
어.
언제요?
어, 호준 가봐.
아, 아. <laughs> 아, 잠깐만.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느 생각부터 감독님처럼 말 놔버리더라.
<laughs> 아니, 너무 길어가지고.
영훈이 형한테도 그러잖아.
HoJun 뒤 하나. 뒤에 셋 뚫려 있어, 영훈. HoJun 뒤 하나, 둘. 아직 뒤에 셋이야, 영훈.
상대방을 아예 떨궈버릴 수 있는 한 방이 좀 필요한 트랙이 나왔습니다.
형 안쪽 들어. 뒤에 뚫었어.
나이스.
일, 이, 사야 지금.
가봐 영훈.
대줄게.
가봐 영훈아.
하나 막아놨거든.
아.
직구 막아놨어.
나 꼴찌랑 일 대일.
이 대일만 해. 길 다 막아줄게. 먼저 가봐.
어, 갈게 갈게 갈게.
나 빼어 가줄게. 나이스.
죽였는데 나 막혔거든. 앞에만 살아봐.
가위 가봐. 꼴찌 막아놨어.
나이스다 이거.
나이스.
한 번 더 죽였어.
나이스.
우리 근데 잡혔다.
아, 왔어 나. 가위 가. 가위 앞만 봐줘.
나이스, 그냥 가봐.
나 아직 팔 체크 있다.
직구 간다.
진짜 부스터 없어.
이동만 해줘, 이동만.
신발 가능.
살아봐.
살아봐 앞에.
나이스.
직구 해줄게, 직구.
나도 상대 팔. 나이스.
뒤에 다 죽였다, 다 죽였어, 다 죽였어.
형 대줘야 돼.
그냥 가.
대줄게, 대줄게.
막았어, 막았어, 또 막았어.
대줘, 대줘. 더 대, 더, 더 빼줘, 더 빼줘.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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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거야! 나이스! 형! 나 그거 했지. 어.
야.
나 이거, 나 다 막아줬어.
지렸다.
다 막아줬어.
사실 락스는 Luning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정말 커 보이긴 하는데 세종은 어떤 선수들이 나올지 이번 시즌 굉장히 다양한 선수들의 에결이 좀 나왔습니다.
보여줬었고
내가 내가?
누구? 와! 이 차전이 완성되네요. Luning HoJun!
이 게임 안에서 인정하는 선수가 루닝이거든요. 음. 근데 항상 만나요. 그러면서 명경기가 펼쳐집니다. 승부수 먼저 드랩받고 앞포지션 가는 겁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되는데 루닝이 뚫고 올라가요.
자, 다음 트랩, 다음 트랩, 다음 트랩, 다음 트랩 왔어요.
드랩 타이밍이 와, 심리적.
왔는데 왔어요.
근데 과연 드랩 터져요.
HoJun 막아냅니다. HoJun.
황제 도장 깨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